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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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야, 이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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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님신입니다. 오늘은 여기 가평 낚시터에 송어 얼음 낚시를 개장했다고 하셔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아, 저쪽에 선수 나왔습니다. 또. 야, 히트 히트.
요건 사이즈가 괜찮네.
야, 와, 사이즈 아주. 우와. 어휴, 바로 방생입니까? 아까운데 이거. 이따가 회 떠가지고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아, 아까워. 오, 네. 히트 히트.
수심이 체크가 안 되니까 그 타임에 다음은 찍어.
이야.
빨간 반이 더 나은 것 같아.
괜찮나? 이야. 우와. 아, 요렇게 조그만 걸 낚으셨습니까? 아, 스푼에 나왔습니다. 스푼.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힘들어.
<laughs> 아, 저기 히트 하셨습니다. 히트 히트. 네. 야, 어마어마한가 봅니다. 고기 크기가. 야. 이야. 우와. 네. 축하합니다. 야. 파워베이트에 나온 거죠? 네, 도우베이트. 네. 이쪽에도 또 한수 하셨습니다. 와. 야, 그 녹색 스푼이 그게 좋네, 좋기는. 아주 똘똘 말아가지고 나왔네. 똘똘 말아가지고.
아휴,
야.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우, 올해 일찍 개장하셨습니다.
개장하고 싶어서 했습니까?
<laughs> 그러면요.
그냥 한번 해보는 거죠.
아, 해보시는 거라고. 예, 그래, 잘 나오는데요, 올해. 예. 가평 낚시터 사장님이십니다. 자, 히트. <laughs> 이요. 야, 그게 웜 이름이 뭔지 그걸로 계속 낚아내십니다. 아, 또 방생하시게요. 아, 바로 방생하시는 조사님.
똑똑 치고 말아.
아니, 너무 많이 낚으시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 색깔 바꾸셨어요?
응?
아, 그 색이구나 또. 이 스푼은 어디 겁니까? 이거 색상 이름이?
런커하고
네?
런커 콜라보레이션.
아, 런커 콜라보레이션. 야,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아도 이쁘네, 송어.
딱 이 안에 딱 10마리 이외에도 이제 다 방생.
자, 히트, 히트, 히트.
아싸.
어우, 안 올라옵니다, 안 올라와.
아, 드랙을 많이 줬습니다.
빨리 올라와라. 아, 드랙을, 와, 막 얼음판으로 막 <laughs> 저쪽으로도 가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우와.
그죠?
우와.
아싸, 대물입니다.
아싸, 대물입니다, 대물.
가평 낚시터 대물.
야, 요거는 횟감입니다, 횟감.
가평 낚시터 대물.
야, 가평 낚시터 평균 사이즈를 넘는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아, 전부 3, 400인데 저거 500 되겠는데.
네. 예. 예. 와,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아, 이 잘 낚으시는 비결이 뭡니까, 이거?
고기가 참 많아서 그래. 잘 무는 고기가 많아서 실력은 없는데.
아, 고기가 많아서 그래요? <laughs> 야, 진짜 실력 좋으십니다. 네. 느납니다, 느나. 여기 세 분 계시는데 여기 사장님만 계속 잡고 계십니다. 아니, 이 추운데 왜 그러세요?
응? 뭘?
<laughs> 이 추운데 왜 여기 나와서 이러세요? <laughs> 아, 얼기만 기다리셨어요?
얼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야. 가평 낚시터 꽁치. 딱 꽁치 사이즈입니다.
와우.
야, 야, 이건 딱 구이 사이즈네, 구이 사이즈.
버들치는 아니죠? 버들치 아니죠, 이게?
<laughs> 버들치, 버들치.
이야.
예. 예, 히트. 아, 요것도 작네, 작기는.
그냥 쑥 올라와.
야, 야, 이 채비의 비법을 한번 알려주시죠.
그냥 쑥 올라와.
아, 밑에다가 그냥 빈 바늘에 위에다 비드 하나.
빈발에 비드 하나. 응, 끝.
아, 눈 달린 비드 같은데 이거?
아니, 눈 없습니다.
눈 없어요? 예. 예. 비법을 공개하셨습니다, 오늘. 예, 히트! 히트, 히트. 아, 이번에도 사이즈가 큰가 봅니다. 야, 낚싯대 휘는 거 봐. 예. 야, 아까 거보다 좀 작네요. 예. <laughs> 야. 그쪽도 물었어요? 아니죠. 아, 이렇게 채비가 대단하십니다, 진짜. 아, 아주 정갈하네, 채비가. <laughs> 채비가 정갈하십니다. 예, 가평 낚시터 평균 사이즈 정도 됩니다. 이 정도면. 예, 히트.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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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사이즈 좋습니다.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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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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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이야.
아, 준수합니다.
네. 이야. 야, 이렇게 잘 낚으시는 비결이 뭡니까, 사장님? 야. <laughs>
짧다, 짧아, 입질이.
네. 히트, 히트.
제일 짧아.
우와. 우와.
이거 사이즈 요건 괜찮은데?
야, 이거 사이즈 좋습니다.
오.
우와, 돼지다, 돼지. 이 정도면. 야. 야.
가평 낚시 오늘 최대요.
예, 최대어입니다, 최대어. 가평 낚시터. <laughs> 야, 이야, 진짜 실력 좋으시네, 진짜.
감사합니다. 뱉어. 뱉어, 뱉어.
좀 한 수 배워도 될까요, 언제? 언제 한 수 배워봐야 되겠습니다.
무료 강습은 없습니다, 우리. <laughs>
야, 색깔도 좋네. 여기 이따 회 하나 떠먹어도 되죠, 저?
네.
예, 하나 얻었습니다. <laughs> 예, 히트, 히트, 히트. 예, 히트. 우와, 얼음, 얼음, 얼음. 우와. 예. 이야. 야, 요건 좀 사이즈가 좀 작네요.
옆구리야.
네, 이게 최소 사이즈인가요, 여기?
모르겠습니다.
<laughs> 야, 계속 나오네, 계속 나와. 야. 히트, 히트, 히트.
Nice.
나이스, 히트, 히트.
Nice, nice.
이야, 그 한 가지 색만 이렇게 계속 쓰고 계시네요. 야.
추울 때는 귀찮아서.
아, 바꾸기가 귀찮으셔서. 네. 이 정도면 뭐 잘 나오는 편입니다. 아,
아, 지가 알아서 떨어져 주고.
건들지 않아.
카메라 대면은 고기 안 나오는 겁니까?
얘네들도 알아요.
아, 아는구나. 예. 제가 조용히 하고 있겠습니다. 오, 히트, 히트. 예. 카메라 대니까 나오네. 카메라 대니까. 야, 우와. 예. 요건 좀 작네요, 사이즈가. 아, 가평 낚시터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뱉어, 내 거 줘, 내 거 줘, 내 거 내놔.
맙시 지그에다가 위에다가 비드 하나 끼셨다고요.
비드 빠졌습니다.
아, 비드는 빠졌네. 아까는 계속 나오더니 지금 안 나오네요.
아니, 입질은 계속 있는데.
네. 근데 이 추운데 왜 그러세요, 요새?
그러게 다 말입니다.
그러니까요. 아, 추워서 뭐 <laughs> 집에 있는 것도 추운데.
아, 장비 대단하십니다. 낚싯대가 5개. 오, 히트, 히트. 아, 아깝다.
감사해라.
기침 콜록콜록 대지 말고.
예, 히트, 히트, 히트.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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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히트, 히트. 이야, 또 한수 하셨습니다. 야, 진짜 달인은 달인이십니다. 달인. 네. 아, 왑시 지그 헤드에다가
아, 오늘 가야 돼?
비드 하나.
저렴한 낚시죠?
예, 저렴한 낚시죠. 네. <laughs> 경제적이고. 예. 가성비 낚시.
사람도 10명도 안 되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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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 요번엔 작네요.
<laughs> 그러게.
예. 아, 이 웜 이름을, 저도 잊어먹었습니다, 이거.
하고.
어우. 토마토야 송어라?
아니, 잡아서 뭐 다 또 놔주셔야 또 져주시지. 아, 아까워라.
너무, 너무 작아요, 이거.
아, 아까워.
씨알 괜찮은 거 올라오면 제가, 씨알 괜찮은 거 올라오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차라리 저를 주시지. 예. 아, 요 웜 아시는 분 계시면, 아이고, 이름을 저도.
너 머리 맞아? 머리 맞아.
아니, 그게 아니고 너 씨 없는데 막 채니까.
이게 그렇게 비싼 웜은 아닌데.
아니야. 여기 딱 바닥, 여기 거품 올라오잖아. 바닥을 딱 찍고 들면 바로 근데 바닥이 안 보여.
바닥이 왜 안 보여?
안 보여.
예, 가평 낚시터는 사이트 피싱이 좀 힘듭니다.
아니, 작년에는 됐어.
예, 작년에는
딱 요 정도까지밖에.
낚싯대 산 거네, 요번에?
네, 이번에 샀어. 몇 미터. 아, 바닥이 안 보이고 제일 아쉬워.
예, 잘 보이질 않네. 썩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그 짧은 입질을 못 채 이제 하나도.
히트, 히트, 히트.
야,
아, 빠졌습니다.
이게 짧은 입질을 하나도 못 채. 와.
오늘 달인님의 채비를 훔쳐보겠습니다.
훔쳐올 것도 없습니다.
네. 왑시 지그에다가 비드는 비드를 어떤 걸 끼는 거지?
방금 꽂았네. 아, 나 리더 누르고
네. 네, 송어낚시 달인님의 채비입니다.
스텔라 끼면 그럼 스텔라는 안 시켜, 손. 치신 거야.
가성비 낚시만 즐기신답니다, 이분은. 아이고, 터졌어요. <laughs> 야, 오, 예, 히트, 히트.
개우르 싸움 딱 개우르 싸움.
히트, 히트.
뻥이야, 뻥.
왜 이렇게 작은 거만 자꾸 나옵니까, 이거? 이 채비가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거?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예, <laughs> 선택해야지. 골라서 낚으셔야지.
이제 큰 건 다 나온 거예요.
<laughs> 큰 건 다 나온가 봅니다. 다 낚으셨어.
큰 건 다 나온 거예요.
예.
예. 지그헤드 바늘도 뭘 이렇게 입힌 것 같아요. 거다.
아니요, 이거 원래 나오는 건데.
아, 나오는 거예요?
예.
색상이 좀 틀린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어디, 왑시 건가요?
왁시. 왁시 아닙니다.
왑시 맞는데? 아닌 것 같은데, 왑시. 예, 예, 왑시 아니에요.
왁시 거 아닙니다.
거기다 비드 하나.
중국산 왁시. 신상입니다, 신상.
네, 오늘 대박 나십시오.
동섭이도 나와 있던데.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퇴근해야 됩니다, 이제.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동섭이도 나왔던데.
아주 오늘 대박 나십시오. 오, 저기 또. 이야. 예. 야, 대박이십니다, 오늘. 야. 송어 어디로 갔어요? 야, 송어가 막 얼음에 막 비쳐서 보여요. 터졌어. <laughs> 아, 아깝습니다. 네, 이상은 여기 가평 낚시터 송어 얼음 낚시 개장 현장이었습니다. 이쪽 깊은 쪽으로 송어가 좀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그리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즘 지금 시기에 손맛 볼 수 있는 데는 여기 가평 낚시터가 유일한 것 같습니다. 네. 이상은 님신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